배가 많이 컸죠. 집에 있는 짐들을 좀 필요 없는 것들 다 버려갖고 좀 쓸데없는 것들 다 버려야지. 이것도 버려도 돼.
안 돼.
왜?
나도 애 낳아도 머리 하고 당겨야지. 이거부터 버려. 이거 쓰지도 않은 거잖아. 이거는 도대체 뭐야? 이거 챔피언 벨트야?
아니, 그 운동할 때 쓰던 거야. 운동할 때 정리해야 되고.
저 있다. 쓸데없는 거. 저거 쓸데없잖아.
심지어 비싸.
아니, 애를 어서 키울 작정이야.
거실이나 겜방.
방이 없어, 그지? 여기서 키워야 돼.
여기는 일반 저거고 잘 때는 여기서. 그래서 여기도 좀 정리 좀 해야 돼요.
애기 침대를 이렇게 하고 싶다는 거지?
이걸 다 치우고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 하나.
이걸 왜 버려?
저 하나 너무 많잖아. 저거 쓰지도 않는데 솔직히.
그리고 입덕했잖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
짐을 일단 다 빼놓고 나중에 하나씩 사면서 그때 구상해야 되지. 옛날에 소파 살 때 있었거든.
이게 진짜 후회템이야.
아, 이게 딱 좋았는데 내 자리를 차지하네.
이런 것도 이제 다 한때군. 얘는
응? 이거는 민주가 제일 잘 보는 거잖아.
이제 보내줄 시간이 왔어, 얘도.
빔 프로젝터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난 여기 열기가 제일 무서워. 식물은 다 죽었는데 영양제만 남았네.
옛날에 아, 이거 빔 프로젝트 박스인데 어제 중고로 팔 일 없으니까 버려야 돼.
이건 뭐야?
뭐 옛날에
경추베개 같은 거? 얘도 그냥 박스 버려도 되지. 이거 펀딩해놓고 안 썼지. 이거 오랜만이다.
아씨, 근데 이거 무거워갖고 이게 당근이 될려나 모르겠네. 선물함.
이게 다 뭐야?
아, 뭐 이게 너무 고맙게도 다 하나하나씩 주셔갖고. 이거, 잠깐만, 이거 이 캐리어 괜찮네? 이건 저번에 미니 사고 나니까 BMW에서 주셨는 건데. 뭐, 애기 가방.
<laughs> 이거 멜람에 언제 있어야 되는?
쌍둥이라서 애기 가방도 두 개고. 와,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몰라. 그냥 옷 아니야? 옷. 애기 옷.
이건 뭐지? 이건
근데 이거는 지금 열면 안 되겠다.
다시 닫아놓자.
이거는 애기 나중에 나오면 그때 정리. 꼬꼬맘은 또 뭐야?
이거 뽀구미님 피디님이 주셨어.
응. 이게 뭐야 하는 거야?
그거 나도 몰라. 이건 뭐지?
뭐야 이게? 블록놀이래.
오.
아, 벌써부터 장난감이 되게 많은데?
이 몇 살부터 하는 거지? 이건 또 뭐예요?
이것도 그 PD님이 준 건데. 이건 내 생일 선물로 주셨을걸?
<laughs> 아버지 생일 선물이 필요하다고?
폼피트 같은 거. 이거는 민주가 내 운동할 때 쓰라고 사준 거.
아, 이거 내 친구가 줬어.
오, 애기 옷.
오, 귀엽다. 이건 또 뭘까?
이건 준혁이가 만든 거. 야, 쌍둥이라서 이렇게 세트로.
우와. 우와. 엄청 귀엽다. 진짜 어쩜 이렇게 귀엽냐?
그러니까.
우와.
이것도 애기 옷.
오.
이것도 애기 옷인가?
담요 같은데?
아, 담요다, 담요.
오. 똑하니.
이거 부장님이 주신 건데. 삼성.
이거
이건 그 네이버 담당자님. 이게 블루라벨에서 매년 그 띠에 맞게 이렇게 나온대. 원래가 뱀띠니까 나중에 애기 나오면 여기 발도장 찍어서 나중에 애기가 크면 그거를 한 20살 성인 되면 같이 마신다 하더라고.
아, 발도장 찍을 수 있어? 멋있다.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애기 생기면은 이렇게 그 띠에 맞게도 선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laughs> 박아가지고. 이거 디데이 하는 거 그거지?
이거는 경환이 형이 준.
오, 뭐야?
일본 갔다가 사왔대.
완전 귀엽다, 이거. 이거 야키 거야? <laughs>
이거는 우리가 산 거.
네. 아니, 어차피 손수건을 사야 된다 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나와 있는 김에 샀어.
오, 애기가 이렇게 작다고?
아이고, 그거 큰 거야.
큰 거라고요?
그럼 그거 입히려면 3개월이 뭐야?
아, 진짜?
그 정도 있어야 된다고요?
무한하지. 이거는.
이건 뭐야?
이건 목욕 비치 타월이라는데.
이거 나중에 스파 가려면 이거 있어야지. 선물 이제 갚으면서 살아야지.
그치. 감사합니다.
<laughs> 못 보던 사이에 이상한 옷이 많이 늘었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
저 우리 직접 뽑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얘 여기 왜 있어?
어디 뒷면이요? 그 이 티셔츠 뒷면이에요.
이건 그냥 <laughs> 본인이 이제 좋아하시는 거 다 <laughs> 넣은 거잖아요. 아, 이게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뽑은 거구나.
테스트용이라서.
앞으로 목에 껴있는 거구나.
아니, 그냥 보고 있어. 구경.
안 와봐. 예비 아빠도.
은지 안녕. 안녕. 안 반가워?
안 반갑다고 대답한 것 같은데?
안 반갑다고?
적 예비 장인어른 중에 한 명이야.
네. 안 반갑다고? 너 이거 뺏으면 울어? 이제 울 거야. 이거 삼촌 줘? 울까?
고민 중이다.
빨래?
안녕. <laughs> 아까바까.
오?
오, 진짜 이거는 이런 시그널 없었는데?
예.
<laughs>
은재야, 오, 저런 시그널 없었는데?
오.
삼촌?
아니 슈퍼 P라 가지고 진짜 하나도 아직 준비 안 했다고.
응.
하나도 안 샀죠.
진짜 하나도 없어. 아니, 출산 가방을 챙기라고 15번 정도 얘기했어요.
음.
근데 미리 챙길 필요가 없대요, 계속.
이제 챙겨야지. 이제 7월이니까.
근데 나는 이렇게 말한다고 내가 옛날에 출산 가방 쌌던 엑셀 있지 않아?
2, 2, 2, 2. 네.
아니, 심지어 저는 리스트를 했어요.
아, 있어요?
찾았어요. 네, 돈 들고.
아니 그러면은 그 리스트 좀 봐. 거기서 뺄 거 빼고 넣을 거 추가하고 하자.
네, 저도 그냥
아니 병원용 더플백이 있고 트렁크 조리원용이 있어요?
어, 있어, 있어, 있어.
아, 그쵸. 두 개로 나누셨어요.
어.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살균 티슈는 뭐지?
저도 몰라요.
살균 티슈 뭐야? 빼자. 모르면은 빼자. 아니 모르면 필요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 텀블러는 왜 챙겨야 되지?
그 구부러진 빨대가 있어야 된대.
이 수술하면은 이렇게 앉지를 못해요.
네.
그래서 빨대가 있어야지.
근데 그냥 이렇게 물병 이렇게 <laughs> 입에 넣어줄게.
이렇게 꼴꼴꼴 이렇게 해서.
정수기처럼 꽂아주려고 했어.
근데 이거 오버나이트나 생리대 같은 거는
일단 적어놔요. 나중에 모델명하고.
모델명.
네, 모델명. 멀티탭은 왜 챙겨?
저희 썼어요.
나도 모르겠어.
왜요?
있어야 돼, 있어야 돼.
막 가습기 틀고 막 여러 개를 하니까
어.
멀티탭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조리원 자체에서? 아니 돈이 얼만데 멀티탭 정도는.
안 갖다 주더라고.
모유 저장팩, 수유 패드 이런 거요?
저장팩. 응, 응.
우리가 캐리어를에다 이걸 다 꽉 채워서 간 다음에 나올 때 되니까 정말 다 쓰고 나왔어.
네.
맞아.
몇 인치 해야 돼요? 몇 인치 캐리어에?
우리 28인치?
응.
거기 이걸 다 넣는다고요?
다 넣었어.
응.
이 바구니 카시트는 필요해요?
제가 갖고 간 거.
이동할 때?
필요해요.
있어야 돼.
완전 필요해요.
병원에서 조리원 갈 때, 조리원에서 집에 갈 때.
네. 그 바구니 카시트로 유명한 브랜드가 뭐 있어요?
사이벡스랑 유나?
아, 이게 바구니.
어, 바구니.
아, 회전형. 나 이거 본 거 같아.
바구니랑 폴딩, 그러니까 도킹되게 해놓는 시스템이야, 요즘에는.
네, 네, 네. 이걸 이렇게 유모차 쓰면 되겠네.
그래서 요즘에 이거를 트래블 시스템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넘어가야 되는데 유모차가 그랜저야, 디럭스, 소나타야, 이제 절충형, 이제 아반떼야, 휴대용 뭐 이렇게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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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바구니가 연동되는 걸 사잖아.
네.
저거에다가 바구니를 얹힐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얘네 거 휴대용이 제일 좋은 거 같아. 그래서
오.
오.
BMW인데?
아, 이게 BMW 무슨 에디션인데 전혀 아니야.
이거 사야겠다. <laughs> 아.
야, 기가 막히다.
근데 잘못. 침대 브랜드는 어디가 유명해요?
이게 그냥 이게 1등이야.
가성비 좋은 거. 21만, 아, 21만 원 정도면 괜찮네.
아, 맞아. 이거 사려고 했어.
가성비도 좋고, 우리도 이거 썼어.
리안?
이거 사려고 했어.
그거 남은 거 없어요.
김도일 불러서 거기가 먼저 급했어.
줬어요? 뺏겼다.
이거 어차피 하나밖에 못 봤잖아.
어?
그렇지.
근데 그 여기 나올 때쯤은 김도일에서 또 끝나는 때야.
거기서 또.
그럼 하나만 사면 되겠네.
하나만 사도 될 수 있어. 바퀴 달려있고 되게 가볍거든요. 그래서 쭉쭉 그냥 언제든지 막 기저귀 가리도 진짜 형식이 많거든요.
네.
바스켓들 있잖아요.
네네네네.
이게 엄청 알차거든. 주머니가 있고 없고가 엄청 커. 여기 어쨌든 급한 거는 신생아 침대, 그 다음에 기저귀 가리대, 카시트, 바구니 카시트.
네. 엑셀.
결국에 이제 맘마죠. 밥 먹이고 어떻게 할 것인지 이제 먹이는 거.
네. 베이비 브레짱 사면 돼요? 네.
유팡이라고 이게 제일 유명하긴 해.
네.
근데 적층할 수 있는 건 얘밖에 없긴 하고,
근데 뭐 두 개를 위에 쌓아야 된다면 이걸로 해야지.
젖병을 내가 직접 닦거나 뭐 할 때 있으면, 야, 이거를 그 예전에 하루에 12번씩 닦고 있었으면 진짜 손목 나갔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네.
그러면 젖병 세척기 35만원? 야, 너무 잘 샀다. 이미 다 뽕 뽑았다.
네, 네, 네.
야, 막 이렇게 하니까.
아니 재양님이 이거 엑셀 주면은 GPT한테 돌려서 더 가성비 좋은 거 있나 한 번 더 물어보고 삽니다.
진짜 무례하다.
아, 진짜?
아니, 진짜 그렇게 써본 적이 없는데, 어?
<laughs> 최악이야.
아니.
농담, 농담, 농담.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사람들 많이 하던데.
이거 선물 제일 많이 들어올까?
이게 이 브랜드가 유명한 이유가 뭐예요?
근데 이게 제일 안 상해. 그냥 그대로야. 이런 건 좀 감성템이에요.
없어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됐어.
난 이제 갈게.
어? 어. 집에 가서 부족값 벌고 올게.
분유값 벌고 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나요?
유모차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그때 대화로 좀 얻은 게 있어?
일단 합리적인 거를 선택해야 된다라는 게 있지.
여기도 비싸, 근데.
그러니까 사이벡스 자체가 비싸갖고, 근데 다들 사이벡스가 좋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 적당한 거를 고르고 나중에 당근을 또 다시 하면 보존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애기용품 비싼 거 사는 게 좀 아까운 것 같아.
그치, 애들은 잘 몰라. 뭐 육아도 장비빨이라는 말도 있지만 그 장비도 좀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라서. 그래서 아, 이미 사이벡스가 타협을 본 게 아닌가? <laughs> 지금 일단 제일 급한 게 바구니 카시트를 사야 된다고 했지.
뭐 많다.
근데 바구니 카시트가 어디 있어?
바구니 카시트예요.
아, 이게 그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거야?
예, 맞습니다.
아,
이게 이제 클라우드 T라는 신생아 전용 바구니 카시트인데 이렇게 유모차 프레임에 바로 결합을 해주시면은 이런 바퀴가 큰 모델이 디럭스 유모차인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얘는 이제 바퀴가 크고 두껍다 보니까 얘는 휴대용 유모차라고 그랬잖아요.
네.
신생아 때는 이렇게 쓰다가 바구니 카시트는 빼가지고 그냥 얘 채로도 태울 수가 있고요.
네.
그게 저희가 지금 한 150만 원대 구성이 돼 있어요.
하, 좀 비싼데.
애가 둘이면 300이야.
근데
종류 진짜 많다.
솔직히 뭐가 뭔지 모르겠어.
무거운데? 이 정도 애가 몇 개월일까? 근데 내가 지금 이상하게 잡고 있나?
이상해.
얘네가 저만큼 커진다는 거지. 휴대용을 사도 괜찮은지 디럭스를 사야 하는지 뭐 그런 거.
결국 내가 주변에서 듣기로는 막 디럭스나 이런 큰 거는 휴대성이 안 좋으면 결국 그렇게 많이 안 쓴다 그러던데. 휴대성이 좋아야 편해갖고 좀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 나는 그냥 그 바구니 카시트랑 결합해서 쓰는 유모차, 그게 일단은 지금 최선의 선택인 것 같아.
같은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아. 쌍둥이 카페다.
어? 쌍둥이는 계단 두 개나 사야 되잖아.
그러니까 2인용을 살지 떨어져 있는 거를 살지.
내 생각에 떨어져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오준이 형한테 전화해볼까?
어.
형 뭐예요? 형 디럭스를 사야 돼요? 절충형을 사야 돼요?
너는 일단 디럭스에 카시트 두 개 같이 달릴 수 있는 쌍둥이 옵션이 있어.
음. 음.
그 부가부 거 사면 되고, 유모차는. 부가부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냥 벤츠야, 벤츠.
아니 근데 그만큼 비싼 거 아니야?
아, 비싸긴 하지.
사이벡스 갔다 왔거든?
음.
거기는 한 세트가 한 150 정도 하더라고, 하나가.
아, 사이벡스랑 가격 라이벌이야.
부가부가 짱이에요?
서브에서 동키요, 동키.
동키? 그래서 나는 그냥 처음에 따로따로 할까 했었지.
아, 따로따로 안 돼,
따로따로는 안 돼요.
그럼 뒤져요?
따로따로 안 돼.
어,
<laughs>
엄마나 아빠나 뭐 할머니한테도 맡길 때도 그때 둘이 같이 앉혀야지 따로 앉히면 이게 말이 안 돼요.
네. 네. 아, 또 복병이 복병.
왜냐면 간식 줄 때도 같이 줘야 되지.
따로 따로 주면 안 되나요?
어, 쉽지 않지.
아, 쉽지 않아요.
아,
쉽지 않아. 어디 차에서 트렁크 꺼낼 때도 두 대 꺼내야 되고, 접을 때도 두 대 꺼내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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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거 되게 신박한 생각이다.
두 명 같이 끈다 이런 거?
어,
다 그냥 트레이너로 사지. <laughs> 그리고 요즘에 카시트는 신생아용은 좀 돈 들여서 사고 그래도 좀 못 가눌 수 있을 때 되면은, 왜냐면 신생아는 좀 중고로 사기가 그런 게 애들이 토도 많이 하고
네. 네. 아, 맞네.
막 똥 같은 거 기저귀 타고 올라오면 거기 묻었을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래도 못 가눌 수 있는 정도 되면은 카시트 바꿀 때 중고 사도 괜찮아요.
네. 음. 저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했어요. 신생아 때는 애들이 모르니까 당근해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신생아 거를 새 거를 사고, 이제 좀 크면 그때부터는 약간, 예.
제 친구 쌍둥이 임신했을 때 막판에 그 휠체어 타고 다녔는데 괜찮아요, 민주씨?
지금은 33주라서 뭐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걸어 다닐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진짜요?
허리는 좀 아파요.
와,
어, 그니까요.
감사합니다.
네.
네.
파이팅입니다.
이게 또 쌍둥이라서 또 갈리는구만.
아, 쌍둥이는 또 다르네, 이게. 나는 그냥 조금 그래도 가격이 있지만 요즘 막 보면은 뭐 쌍둥이 지금 복병을 <laughs> 느껴버려갖고, 아니면 좀 그 맘카페에서 한번 찾아보자. 어떻게 쌍둥이들을 붙여서 이제 동키나 부갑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그걸 한번 찾아보자.
쌍둥이의 진짜 정보는 쌍둥이 카페야.
음, 음.